안녕하세요. Auto케요TV 박혜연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눈 오는 거 좋아하시나요? 저는 차를 운전한 이후로 눈 오는 게 마냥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왜냐? 일단 기본적으로 길이 미끄럽죠. 그리고 염화칼슘 같은 거 뿌려서 내 차의 하부도 더러워지고 차체도 왠지 상할 것만 같죠. 그리고 그게 더 미끄러운 것도 아시죠? 거기에 가장 싫은 건 뭐냐면, 아, 저 진짜 세차하는 거 너무 귀찮거든요. 근데 눈 오는 날 눈 밟고 아무리 털어도 이미 신발이 젖어 있으니까 매트도 같이 지저분해지잖아요. 거기다가 흙 같은 거 같이 밟아봐요. 얘 진짜 답이 없거든요. 솔직히 눈 오는 날 바로바로 매트 털어서 닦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거 방치하면 세균 번식하죠. 거기서 냄새 나기 시작하죠. 너무너무 싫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좀 더 좋은 매트면 쉽게 닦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다섯 가지 매트의 종류와 그리고 그것들의 각자 맞는 청소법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구하기 쉬운 다섯 가지 종류의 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매트는 고무 매트입니다. 이게 가장 싸요. 그리고 가장 가볍습니다. 하지만 다만 단점은 무엇이냐? 특히 물기를 먹, 머금은 신발 같은 걸로 밟았을 때는 같이 미끄러져서 자칫 내가 원하는 페달을 못 밟을 수 있어요. 브레이크는 진짜 위험할 수 있겠죠? 내 발만 미끄러뜨리는 게 아니고 먼지도 미끄러뜨립니다. 무슨 소리냐? 먼지를 얘가 머금고 있는 기능이 전혀 없어요. 특히 발 쪽에서 송풍구에서 이제 그 공기가 나올 때 이게 막 먼지가 같이 돌겠죠? 내 신발에 있는 게 호흡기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순정 매트라고 하는 섬유 매트인데요. 이거의 장점은 기본적으로 순정이니까 추가 돈이 들지 않습니다. 컬러도 보통 그 차체 컬러에 맞춰놓기 때문에 가장 뭐 선호하기도 하시고요. 아무래도 섬유다 보니까 뭐 젖어도 덜 미끄러지긴 하는데요. 어, 이게 단점으로는 자꾸 압력이 가해지는 부분은 눌려서 맨질맨질해지고요. 결국은 나중에 미끄러지는 건 똑같습니다. 이게 저희가 아까 열심히 털었어요. 털었는데도 이게 막 묵은 때가 있죠? 얘가 아무리 닦고 아무리 청소를 해도 그런 이물질들을 머금고 있다가 곰팡이나 각종 세균 번식을 아주 아주 잘 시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트는 벌집 매트라고도 하고요. 이중 매트 또는 더스트 클린 매트라고도 합니다. 이 위쪽 재질을 보시면 이제 액체가 흡수가 되지 않고 이 밑으로 떨어져도 흡수가 되는 재질은 아니에요. 오염물질을 바로 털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사실 손으로도 살짝살짝 눌려요. 눌리다 보면은 이게 툭 꺼져요. 꺼져서 형태가 망가지거나 <laughs> 심지어 중간중간에 끊어져서 구멍 날 때도 있습니다. 사실 구멍 나는 매트는 진짜 오래 쓰신 거죠. 그 에바 소재가 약간 플라스틱 느낌이 나는데 기본적으로 얘가 좀 물기가 조금만 있어도 많이 미끄럽기 때문에 아까 오히려 고무보다도 더 잘 미끄러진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안전을 좀 위협하는 네, 그런 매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설명해드릴 매트는 코일 매트인데요. 이 소재 같은 경우에는 그 플라스틱 같기도 하면서 약간 좀 딱딱한 재질이에요. 눈으로 볼 때도 덜 지저분하고요. 여기에서 막 세균이 번식하거나 여기서 곰팡이가 자라는 그런 소재는 아니에요. 상당히 푹신푹신해서 뭐 무릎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네, 이런 거 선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단점은 이게 안으로 이렇게 먼지가 잘 들어가서 나오지 않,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청소하려고 할 땐 정말 빡셀 겁니다. 그러니까 청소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고 나는 무릎 관절이 좀 좋지 않고 그리고 돈은 조금 있다 하시는 분들, 네, 이거를 사서 쓰시다가 교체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입체 매트인데요. 일단 가장 큰 장점은 보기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가 있고 바구니처럼 다 감싸져 있잖아요. 요 안에 싹 먼지도 모이고 오염물질도 모여서 이렇게 들어서 털면 되고요. 성티역에 코팅이 한번 되어 있어요. 그럼 코팅이 되어 있으면 여기에 물을 부으면 아마 고일 거예요. 내가 뭘 먹다 흘리더라도 내 차에 뭔가 오염이 되지 않고 얘만 이렇게 싹 들어서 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이 울퉁불퉁하게 미끄럼 방지 패드가 덧붙여져 있죠? 어느 정도 미끄럼을 방지해줘서 아주 큰 단점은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좀 날카로운 거나 아니면 돌 같은 거 같이 끌고 들어와서 밟으시면 표면이 다 상할 수 있어요. 네, 비싼 건데 상할 수 있기 때문에 큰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카매트 청소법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얘네들에 있는 이렇게 먼지 같은 게 계속 실내를 오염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소에 오염돼서 눈에 띄지 않는다고 방치하지 마시고 자주 닦아줘야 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작업인데요. 자, 이제 청소를 얼마나 쉽게 할 수 있는지, 어떤 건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쓱쓱 밀리면 다 잘 닦일 줄 알았는데 단점이 여기 홈이 있잖아요. 고무 홈에 껴요. 솔을 써서 해야지 일단 이 먼지가 나오고, 이거는 진공청소기도 별로 효과 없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여기 껴가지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틈새를 잘, 여기 손가락 정도 두께 되니까 손가락 이렇게 이렇게 눌러가지고 닦아야 될 것 같습니다. 나 같으면 이거 그냥 버리고 새로 살 것 같아. 제일 싼 건 그런 장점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정말 리얼한 제가 <laughs> 쓰고 다니던 카매트인데요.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안 더러웠다고. 근데 공평함을 위해서 좀 더 더럽힌 거예요. 저 원래 이렇게까지 더럽게 하고 다니지 않았어요. 이게 뭐 하나의 꿀팁인데 사실 정말 솔직하게 저도 지금 얘기를 듣고 처음 해보거든요. 이게 잘 될지는 알 수 없으나 <laughs> 제가 좀 거짓말을 못해서. 원래 소금 가지고 그 음식물 같은 거 할 때도 겉에 많이 이렇게 닦아내고 할 때 소금 많이 쓰거든요. 마찬가지로 약간 소독도 되는 느낌이 들 것 같고 매트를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볼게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문질러 보면 오! 컬러 바로 바뀌죠? 근데 단점은 이미 꺼진 섬유는 살아나지 않는다는 거. 솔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솔을 써서 우와, 깨끗해졌어. 와, 우와, 씨, 내 매트 이렇게 깨끗한 거 처음 봐. 훌륭해. 좋아, 좋아. 오! 아이. <laughs> 짠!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중 매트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기본적으로 여기 다 이렇게 떨어져서 모여져 있고요. 지금 보면은 물이 다 맺혀 있잖아요. 이 맺혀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흡수되지 않고 겉에 이렇게 겉돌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요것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더스트 클린 매트, 원래 그 이름대로 얘네들만 이렇게 해서 툭툭툭 털어도 되는데 얘가 어느 정도 스펀지다 보니까 약간 마찰력이 있어서 그런지 그냥은 잘 안 털려요. 먼지가 아니라 이런 과자 같은 것들이나 아니면 액체는 잘 안 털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젖은 수건이나 아니면 물티슈 같은 걸로 쓱 닦으시면 되는데, 근데 요거의 단점은 틈새가 약간 있어서 틈새에 들어가네요. 중간에 이렇게 푹푹푹 파여 있다 보니까 이 마찰력 때문에 더 안 나와요. 음. 그래서 얘는 지금 사이사이에 끼는 애들 때문에 진공청소기를 이용을 해야 다 완벽하게 제거가 되고요. 걸레질만으로는 힘듭니다. 코일 매트 같은 경우에는 포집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안에 지금 먼지랑 각종 과자 부스러기나 이런 게 껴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빼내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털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런 진공청소기로 빨아들이셔야 되는데, 이런 거를 일단 이 사이사이를 빨아들입니다. 바깥쪽으로 밀려나갈 수 있도록 네, 이렇게 잘 닦아줍니다. 이걸로 당연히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해서 또 이렇게 마저 또 긁어내줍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여기 물이 당연히 고여있는 상태로 차에 타면 안 되겠죠? 이렇게 털어내고 네, 이렇게 청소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체 매트인데요. 얘는 물기랑 과자가루랑 만났는데도 이렇게 터니까 거의 없죠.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합성 피혁이 코팅이 되어 있어서 표면에 뭐가 잘 들러붙지 않는 구조고, 얘는 입체인데 보시면 경사가 이렇게 완만하잖아요. 예각이죠. 완만하니까 끼지 않고 털었을 때 여기를 타고 흘러내리죠. 젖은 수건으로 이렇게 틈새부터 먼저 이렇게 닦아주고, 야, 잘 닦이죠? 일단은 뭐 물 걸레로만 대충 닦았는데도 싹 다 닦인 느낌이고, 마지막으로 진짜 마른 걸레로 남은 물기를 제거해주면 정말 깨끗하게 짠! 가장 만족스럽게 청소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다 오종의 청소가 끝났습니다. 저희 멘탈도 끝난 것 같고요. <laughs> 너무 힘들어. 사실 처음에 가장 쉬울 거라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고무 매트였는데 틈새에 이것저것 끼면서 얘가 청소가 굉장히 어려웠고요. 그리고 진짜 가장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던 이 섬유 매트, 이거 어떻게 닦지? 그냥 버리면 안 돼요 라고 말이 여기까지 올라왔으나 차마 스태프들에게 그럴 수 없어서 열심히 닦았는데 의외로 쉽고 재밌게, 사실 소금 문지르는 거 은근 재밌었어요. 이게 소금으로 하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젖, 젖지 않은 상태로 끝나가지고 이거 그냥 바로 끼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벌집 매트는 저는 의외로 딱히 장점을 모르겠어요. 요거는 먼지가 틈새 사이사이 끼기도 하고 그렇게 잘 털리지도 않고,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버리시는 게, 새로 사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확고해졌습니다. 아주 확고해졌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비싼 게 가장 닦기도 좋았고 보기도 괜찮고, 와, 나 sparkle 이렇게 할까 봐 이런 작은 사치 할 수 있잖아요. 저는 이거를 깔려고요. 오늘 주신다니까 저 고생한 보람으로 이거 가져가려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매트 청소 오 종을 해봤고, 매트가 깔끔해야 본인의 호흡기도 깔끔하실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게 의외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미끄럽지 않고 오염되지 않은 상태로 잘 유지가 되어 있어야 안전운전과 나의 건강에 직결된다는 거 잊지 마셔, 마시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셨다면 Auto케요TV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얘가 하는데? 팔랑팔랑팔랑.